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멋지게 예배 드릴 수 있나요? 네! 와, 정말 멋져요. 우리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출발! 빵빵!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 아멘. 와, 여기는 시내산이에요. 뚜벅뚜벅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내산 앞에 모여 있었어요. 모세야, 모세야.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네, 네, 하나님. 영차, 영차. 모세는 영차, 영차 힘을 내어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사랑하는 하나님이란다. 약속. 너희가 이 약속을 꼭꼭 기억하고 지키면 나의 백성이 될 거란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한 밤, 두 밤, 세 밤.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간 지도 벌써 40일이나 지났어요. 시간이 지나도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웅성웅성 웅성웅성 사람들이 말했어요. 오, 모세가 왜 내려오지 않는 걸까? 글쎄, 너는 알고 있니? 아니, 모르겠어. 이러다가 영영 안 돌아오는 건 아닐까? 모세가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안 되겠어. 우리를 지켜줄 신을 만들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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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번쩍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우와, 다 만들었다. 이 송아지가 우리를 지켜줄 거야. 그리고 금송아지에게 절을 하자. 우리를 지켜주세요, 금송아지님. 그 모습을 지켜본 하나님께서는 화가 나셨어요. 모세야, 백성들이 큰 죄를 짓고 있구나. 모세가 저벅저벅 저벅저벅 시내산에서 내려왔어요. 사람들은 여전히 금송아지에게 절을 하며 빌고 있었어요. 금송아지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 모습을 본 모세는 너무 화가 나고 속상했어요. <laughs> 마음이 너무나 슬펐어요.
모세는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단다. 나는 자비롭고 은혜롭단다. 자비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새겨진 돌판을 다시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했어요. 자비를 베푸시며 약속해 주셨어요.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다 말씀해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모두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세요. 아멘, 아멘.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